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조리공장 김선영입니다. 오늘의 한 끼는 알감자 조림입니다. 네, 알감자조림 먹어는 봤는데 어, 난 잘 안 돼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 쪼글쪼글한 겉에 표면에 표면이 안 된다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자, 제가 오늘 비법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패 없이 알감자의 그 표면이 쪼글쪼글하게 만들어지는 거 알려드릴 거고요. 또 양념은 또 딱 알맞게 포근하게 씹히면서 짭조름한 그 맛 제가 잊지 않고 알려드릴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알감자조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자를 씻었어요. 이 감자를 씻으실 때 절대 이 껍질이 벗겨지면 안 돼요. 껍질이 벗겨지면 이 안에 양념이 들어가서 이게 감자가 녹아요. 퍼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감자 껍질은 절대 벗겨지면 안 돼요. 깨끗하게 어 이제 솔로 씻으셔가지고 준비를 해 두시고 절대 껍질은 벗기면 안 된다라는 거 명심. 물을 끓는 물에 자, 어, 소금 좀 넣어주고요. 자, 감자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저 일 킬로그램예요. 네, 끓기 시작해서 오 분 내지 십 분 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이 다 돼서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은 감자는 찬물에 한번 헹궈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여섯 컵에서 일곱 컵 정도 넣어주시고 양념을 좀 넣어줄게요. 양조간장 여섯 스푼, 요거 국간장이에요. 조선간장 두 스푼, 요거 청주예요. 소주나 청주 두 스푼, 설탕 세 스푼, 밥수저 기준입니다. 물엿 삼분의 이 컵, 이백이 한 컵이니까 한 백사십 정도? 네, 이렇게 넣어주세요. 네, 자, 바글바글 끓고 있는 양념장에 아이고, 찬물로 한번 헹군 알감자를 넣고 불을 중불로 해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동안 졸여줄 거예요. 자, 졸여볼게요. 네, 중간에 이렇게 졸여지고 있습니다. 네, 한 저는 오십 분을 이렇게 졸였는데요. 불을 이제 많이 졸았죠. 불을, 어, 중약불로 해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정도 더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감자조림 불을 중불에서 한 사십 분에서 오십 분 정도 끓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불을 중약불로 줄여서 한 이십오 분 정도 이렇게 더 졸여주시는데, 중간에 탈 것 같다 그러면은 물을 조금 더 넣어가면서 해주시고요. 너무 국물이 많이 남았는데 그러면 뚜껑을 열고 좀 수분을 날려가면서 졸여주시면 돼요.
네, 마지막으로 참기름 약간만 이렇게 넣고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통깨는요, 어, 완성 접시에 넣고 그리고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한 끼는 알감자 조림이었습니다. 어때요? 영상 보고 나니까 아, 비법이 묵은하게 오래동안 감자의 수분을 빼는 거였구나. 감자의 수분을 빼니까 감자의 표면이 쪼글쪼글쪼글해지는 거였구나. 맞습니다. 네, 다만 시간을 조금 소요가 된다는 거. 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맛있는 메뉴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